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균형입니다. 전도서 사 장에 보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힘들지만 두 사람이면 어느 정도 맞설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 겹줄이면 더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느헤미야는 방해하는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으로 마음이 어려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느헤미야 사 장 십오 절에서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악한 꾀를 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모든 일을 철저하게 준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종들의 반은 성벽 건축에 동참하게 하고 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지고 무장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와 흙이나 돌을 운반하는 자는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게 했습니다. 건축하는 자도 각각 칼을 차고 건축하였으며 나팔 부는 자를 느헤미야 곁에 서게 해서 공격이 발생하면 나팔을 불어 백성이 모이게 했습니다. 성 밖에 거주하는 자는 안전을 위해서 성 안에서 잠을 자며 밤에는 파수꾼의 역할을 하며 낮에는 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를 비롯한 일하는 사람들은 밤에도 옷을 벗지도 아니하며 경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앙인들을 도우십니다. 그렇다면 신앙인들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삶의 현장에서 말씀과 순종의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신앙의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손이 되십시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발이 되십시오. 오늘도 주 안에서 신앙의 균형을 이루며 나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